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머니가 88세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리 젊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얼마 전 제가 어머니와 마트에 갔을 때 마트 직원이 저희를 자매로 착각할 정도였어요. 정말 놀랍죠? 88세인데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여전히 피부에 주름이 없고 피부가 탄력 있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오늘? 저는 그 비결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굉장히 뛰어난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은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비싼 화장품 없이도 피부를 더 건강하고 젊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 바세린 피부 개선의 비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제품, 바세린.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바세린을 단순한 보습제로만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바세린은 단순한 크림이 아니라 피부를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강력한 무기예요. 우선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얇아지고 건조해지고 수분을 잃어버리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이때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서 안쪽의 수분이 밖으로 증발하지 않도록 완벽하게 차단해 줍니다. 게다가 이 보호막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역할도 해요. 바람, 건조한 공기, 미세먼지 같은 자극에 노출돼도 바세린이 막아주는 거죠. 제가 어머니께 바세린을 권해드렸을 때 불과 한 달 만에 피부가 촉촉해지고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그때 어머니께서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화장품 안 사줘도 된다. 난 바세린이면 충분해. 2,000원짜리 바세린이 50만 원짜리 고급 화장품 못지않은 효과를 보여준 거죠. 믿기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다음에서 소개할 3중 보습법 8, 58을 꼭 들어보세요. 바세린의 효과를 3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비법입니다. 2. 3중 보습법 수분 공급, 영양 공급 수분, 밀봉. 바세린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그냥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제가 어머니께 알려드린 진짜 핵심은 바로 이 3중 보습법이에요. 이 방법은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고 영양을 더한 뒤 마지막으로 바세린으로 밀봉해서 모든 걸 가두는 방식이에요. 첫 번째 단계는 수분 공급입니다. 세안 후 얼굴을 완전히 닦아내지 말고 약간의 물기를 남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토너나 스킨을 발라서 피부에 수분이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물기가 다음 단계 제품의 흡수를 훨씬 더 잘 되게 해줘요. 두 번째 단계는 영양 공급입니다. 수분을 채운 피부에 이제는 필요한 영양을 넣어야겠죠. 세럼, 에센스, 앰플, 크림 뭐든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단계를 건너뛰지 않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 피부가 건강해질 준비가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수분 밀봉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세린을 소량만 덜어 손가락으로 녹여주세요. 그리고 얼굴 전체에 아주 얇게 두드리듯이 펴 발라줍니다. 처음에는 양이 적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녹인 바세린은 생각보다 넓게 퍼져요. 피부 위에 보호막을 만들어 수분과 영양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이 3중 보습법을 매일 저녁에 실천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 있게 변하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바세린을 바르는 것도 전략적으로 해보세요. 피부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3. 바세린의 특별한 효과. 어려운 부위에 대한 관리. 많은 사람들이 얼굴만 집중적으로 관리하지만 실제로 나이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부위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손, 목, 눈가, 입가 같은 민감하고 얇은 부위입니다. 이런 부위는 피부가 얇고 피지선이 거의 없어서 금방 건조해지고 주름이 쉽게 생깁니다. 그래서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죠. 첫 번째는 손입니다. 손은 하루 종일 물과 외부 자극에 노출돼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예요. 특히 손등은 피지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금방 건조해져요. 이럴 때는 자기 전에 손을 따뜻한 물로 씻고 핸드크림을 바른 다음 바세린을 덧발라주세요. 그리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다음날 손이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 두 번째는 목입니다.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얇고 자주 자주 움직이는 부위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목 관리를 잊고 지내죠. 목주름이 신경 쓰이신다면 세안 후 얼굴과 함께 목에도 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주세요. 몇 주만 꾸준히 관리해도 눈에 띄는 변화가 생깁니다. 세 번째는 눈가입니다. 눈가는 피부가 가장 얇고 하루에도 수천 번 움직이는 부위라 주름이 가장 빨리 생기는 곳이에요. 이럴 때는 아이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쌀 한 톨 정도만 덜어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눈이 부을 수 있으니 꼭 소량만 사용하세요.
이 방법은 잔주름을 완화하고 건조함을 줄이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이처럼 바세린은 얼굴뿐 아니라 우리가 자주 놓치기 쉬운 민감한 부위들을 관리하는 데도 아주 유용합니다. 이제는 얼굴만 관리하지 말고 손목, 눈가까지 함께 챙겨보세요. 피부가 전체적으로 젊어지고 균형 있게 개선될 거예요. 세야. 바세린과 다른 피부 관리 성분들. 바세린은 단독으로도 효과가 좋지만 다른 피부 관리 제품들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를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세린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세 가지 대표적인 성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히알루론산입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뛰어난 성분이에요. 자기 무게의 수백 배 이상의 수분을 잡아둘 수 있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죠. 하지만 히알루론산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공기 중으로 수분이 날아가면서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히알루론산 세럼을 바른 후 그 위에 바세린을 덧발라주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밀봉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피부 속 수분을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두 번째는 레티놀입니다. 레티놀은 피부 탄력을 높이고 주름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성분이에요. 하지만 자극이 강해서 민감한 피부에는 부담이 될 수 있죠. 이럴 때는 레티놀 제품을 바른 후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 자극은 줄이고 레티놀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알로에 베라입니다. 알로에 베라는 피부 진정에 좋은 자연 유래 성분이에요. 햇볕에 탄 피부나 외부 자극으로 민감해진 피부에 바르면 피부를 빠르게 안정시켜줍니다. 알로에 젤을 바르고 난 후 바세린을 덧바르면 진정 효과가 더 오래 유지되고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이처럼 바세린은 여러 가지 유용한 성분과 잘 어울립니다. 히알루론산과는 수분 유지에, 레티놀과는 자극 완화에, 알로에 베라와는 진정 효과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부 타입과 상황에 따라 이런 조합을 활용해 보면 바세린의 효과를 훨씬 더 풍부하게 누릴 수 있어요. 이안보. 바세린의 안전성, 피부에 해로운가요? 바세린이 피부에 좋다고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석유에서 나왔다는데 진짜 괜찮은 건가요? 피부에 바르면 오히려 해로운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세린은 피부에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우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성분이에요.
바세린은 원래 석유에서 추출된 원료이긴 하지만 수십 번 이상 정제 과정을 거쳐 불순물과 자극 성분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도 피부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공식 인정했죠. 바세린은 무려 150년 넘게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 온 제품입니다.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피부를 지켜준 검증된 보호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어요. 바세린을 처음 만든 발명가인 로버트 체스브로는 이 제품의 안전성을 믿고 매일 한 스푼씩 먹었다고 해세요. 그리고 96세까지 건강하게 살았다고 하니 그만큼 이 제품에 대한 신뢰가 있었던 거겠죠. 물론 바세린을 먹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바세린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예요. 다만 피부가 예민하거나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 사용할 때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만 발라서 하루 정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반응이 없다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바세린은 잘 정제된 안전한 성분이고 피부를 해치기는커녕 오히려 보호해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보세요. 슬록. 장기적인 효과. 시간이 지난 후의 변화. 바세린을 하루 이틀 써봤는데 별 효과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하지만 피부는 단기간에 확 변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바세린의 진짜 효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피부가 건강해지고 탄력을 되찾고 건조함과 주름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 어머니는 바세린을 사용한 지 한 달쯤 지나면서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건조하고 잔주름이 많았는데 지금은 손등도 부드럽고 얼굴도 탱탱해졌어요. 또 다른 예로 제가 진료하던 한 어르신은 겨울마다 피부가 가렵고 갈라져서 잠을 못 자셨는데 바세린을 매일 밤 사용한 후 불과 일주일 만에 가려움이 줄고 한 달 후엔 피부 트러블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바세린은 단순히 겉으로만 바르는 보습제가 아닙니다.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고 수분을 잡아두며 자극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주는 보호막 같은 존재입니다. 피부가 약해지고 얇아지는 중장년층에게는 이런 장기적인 보호 효과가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손발목 주변처럼 자주 건조해지는 부위에는 매일 밤 바세린을 바르는 습관만으로도 몇 년은 젊어 보일 수 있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하루 쓰고 그만두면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꾸준히 바르면 한 달 후, 3달 후, 6달 후 피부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스스로 놀라실 겁니다. 7. 바세린을 각 피부 타입에 맞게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바세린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모든 피부에 똑같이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 사용법을 조금씩 달리해야 문제가 생기지 않고 효과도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지금부터 5가지 피부 타입별로 바세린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건성 피부. 건성 피부는 수분이 부족하고 쉽게 갈라지며 주름이 잘 생깁니다. 이런 분들은 세안 후 수분 제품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조금 넉넉하게 덧발라주세요. 특히 자기 전에는 얼굴뿐 아니라 손과 발에도 발라주면 밤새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두 번째, 지성 피부. 지성 피부는 이미 기름이 많아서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 있어요. 이마, 코턱처럼 기름이 많이 나는 부위는 피하고 볼이나 눈가 같이 건조한 부분만 얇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민감성 피부. 민감한 피부는 새로운 제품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죠. 이럴 땐 먼저 패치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을 바르고 24시간 동안 반응을 관찰한 후에 사용하세요. 특히 처음에는 아주 소량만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여드름 피부. 피부에 여드름이 잘 생기는 경우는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어요. 여드름 부위에는 바르지 말고 피부가 당기고 건조한 부분에만 얇게 톡톡 바르세요. 그리고 여드름 전용 제품과 함께 사용할 때는 항상 순서를 잘 지켜주세요. 다섯 번째, 복합성 피부. 복합성은 얼굴의 어떤 부위는 건조하고 어떤 부위는 기름이 많죠. 이럴 때는 건조한 부위에만 바세린을 발라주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볼에는 발라도 되고 코나 이마는 피하는 식으로 조절해 주세요. 요약하면 피부 타입에 따라 바세린의 양과 바르는 위치를 조절해야 트러블 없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피부를 잘 이해하고 바세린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 그게 진짜 피부 관리의 시작입니다. 8. 추가적인 피부 관리 조언. 영양과 생활 습관. 피부는 겉에서 바르는 제품도 중요하지만 몸 안에서부터 관리해주는 것이 훨씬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세린 외에도 피부에 좋은 영양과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건강한 식습관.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크게 영향을 받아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세요. 연어, 아보카도, 견과류, 브로콜리 같은 식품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피부가 푸석하고 건조하다면 가장 먼저 점검할 건 물을 얼마나 마시고 있는지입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기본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발라도 효과가 줄어듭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땀을 통해 노폐물도 배출됩니다. 피부에 생기가 돌고 자연스러운 윤기가 생겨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도 괜찮습니다. 하루 20분 이상만 꾸준히 움직여 보세요. 네 번째, 충분한 수면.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달라집니다. 수면 중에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되기 때문에 하루 최소 7시간 이상은 자는 것이 좋아요. 수면 부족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호르몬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피부 트러블, 여드름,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규칙적인 명상이나 산책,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비우는 시간을 만들어 주세요. 마음이 편안해야 피부도 편안해집니다. 여섯 번째, 자외선 차단. 자외선은 피부 노화와 색소 침착의 주범입니다. 실내에 있어도 자외선은 창문을 뚫고 들어오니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세요. 햇빛이 강한 날에는 모자나 선글라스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6가지 습관은 바세린을 사용하는 것과 함께 피부를 안팎으로 건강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피부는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실천으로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9. 결론 및 행동 촉구. 오늘 함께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88세 어머니의 피부 비결에서 시작된 이 여정. 사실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에서 출발했습니다.
화려한 시술도 아니고 비싼 화장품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매일 바세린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 그리고 피부에 필요한 수분과 영양을 지켜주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바세린 하나만으로 피부를 바꿔보세요. 하루에 단 몇 분만 투자해도 한 달 후 거울 속 피부가 분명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또 한 가지 기억해 주세요. 피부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정성 들인 만큼, 시간을 들인 만큼 반드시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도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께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실속 있는 피부 관리 방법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피부 건강 오늘부터 변화시켜 보세요.